이렇게 뭐 있네?
다람쥐, 책 보자.
응.
내가 어디 뒀더라? 여긴가? 아님 저쪽인가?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나네. 아기 다람쥐는 겨우내 얼었던 땅을 파헤치며 알밤을 찾았어요. 어, 어떡하지? 벌써 싹이 터버렸나? 아기 다람쥐는 애 같아서 더 빨리 이것저것 파봅니다. 어, 어디 갔지? 어, 하고 막 다람쥐가 열심히 찾고 있네. 그치?
그거 그거 저기 있네.
어, 다람쥐가 많이 있네.
하우야, 가자지 마마 먹어.
음, 먹고 있어. 누가 내 집 앞에 자꾸 손을 대는 거냐? 다람쥐가 파헤친 땅속에 묵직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
먹어 먹어 마마.
두더지가 자기 집을 손대니까 다람쥐한테 화를 내네. 두더지 한 마리가 코끝을 벌렁벌렁거리고 있었어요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전 다람쥐인데요. 지난 겨울에 묻어뒀던 알밤을 찾고 있어요. 엄마 생일 선물로 드리려고 제가 숨겨놨는데 어디 묻어놨는지 생각이 안 나요. 이 근처였거든요. 아니, 두더지가 그랬구나. 그 알밤은 내가 잘 보관하고 있어. 물이 고여있는 곳에 썩을까봐 내가 옮겨놨지. 기다려봐. 두더지 아저씨는 다시 굴 속으로 들어가더니 알밤을 하나를 가지고 나왔어요. 옛다, 네 밤이다. 가져가거라. 아기 다람쥐의 입은 알밤만큼 크게 벌어졌어요. 우와, 아저씨 고맙습니다. 아기 다람쥐는 두더지와 함께 몇 번이고 고개 숙여 인사를 했어요. 그 바람에 흙더미가 굴 안으로 도구루루루루 들어갔대요.